대회 방식 자체가 뭔가 특이한 점이 있나요?
네네. 출전한 여섯 개 팀이 각자 일 점을 정해서 한 팀이 문제를 내면 다섯 개 팀이 문제를 풀고 리그전이라는 형태를 띄어서 여섯 번 돌아가면서 어떤 한 팀의 입장에서 나머지 다섯 개 팀이 낸 문제들을 모두 풀어보고 거기서 나온 점수를 합산해서 우승자를 가리는 좀 약간 특이한 형태라고 할 수 있죠.
아, 음, 음, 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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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,
진짜 실무 기술에 가장 가까운 자들을 찾아서 멘토라 칭하게 되고 젊은 친구들한테 기회를 줄 수 있는 어, 혹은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그리고 진짜 실무적으로 가깝다고 느껴지는 그런 사람들을 볼 수 있는 곳, 학생들에게 현재로서는 브랜드가 엄청 정, 예, 정보보안 분야에서는 크다고 생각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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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, 음, 음, 음,
학생들 사이에서 정말 위대한 해커가 있느냐라고 하면은 저희가 생각했을 때는 네네네 그래도 그래도 그런데 이제 메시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.
음. 세계적인 거의 뭐 메시 수준의 어? 호날두?
네, 다른 분들은 호날두로 할게요. <laughs> 위험하네요.
아, 알겠습니다.
<laughs> 이건 잘라주세요.
네네네.
저 때까지만 해도 해킹한다 그러면 굉장한 오타쿠로 봤어요.
예, 제가 일 등 하겠습니다.
일 등! 어.
그 집을
그런 꿈이 있을 텐데 그걸 이뤄줄 수 있는 곳이 없는 거예요. 지금 내가 정보보안을 공부한다면 비오비에 한번 가서 자기 실력을 뽐내볼 수 있는,
후배들한테 이것만은 꼭 해라, 준비해라 한다면?
여러 대회 문제를 많이 풀어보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
국내 해커 문화가 약간 그런 면이 있어요. 끈끈한 면이 있어요. 어. 위에 사람들이 밑에 사람 끌어주고.
우리나라에 있는 기업의 수가 엄청 많은데 그 기업의 수만큼 정보보안 전문가가 있냐는 거예요.
어, 나름 재밌게 풀었던 것 같아요.
어.
마지막에 실수를.
최종 점수는 여기.